임의의 실수 k에 대하여 등식이 성립한다. 우리가 이 문장을 보면 이 식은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식을 k가 있는 값과 k가 없는 값의 곱으로 우리가 나눠서 적어볼 수 있고, k를 갖고 있는 친구가 지금 kx, ky, 마이너스 삼 케이니까 얘네를 지금 괄호 안으로 묶어보면 x 더하기 y 마이너스 삼 케이, 그 다음에 나머지가 xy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얘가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지금 괄호 안에 묶인 친구들이 각각 영이 돼야 돼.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알 수 있는 값이 x 더하기 y가 삼이고 그 다음 두 번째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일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을 물어봤으니까 얘는 우리가 여- 어, 변형 공식 사용해서 x 더하기 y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에다가 x 플러스 y를 곱한 값의 형태로 대입시켜서 문제 풀어볼 수 있겠죠. 이 문제에서는 주어진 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알려줬어. 근데 지금 얘는 등호를 기준으로 좌변, 우변에 지금 식이 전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전개를 해서 하나씩 확인해보는 계수비교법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그래서 좌변을 먼저 정리해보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이는 우변에 있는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랑 같아지고, 좌변에 있는 동류항 친구들끼리 계산해봤을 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우변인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랑 같아져야 되니까 a랑 b 값 구해볼 수 있겠지? 지금 다항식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을 만족시킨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 문장을 보고 알 수 있는 거는 x에 대한 지금 항등식이란 얘기고, 그리고 지금 이 식을 잘 살펴봤을 때 어, 우리 좌변 우변 식이 서로 같아져야 하잖아. 근데 우리 지금 에프엑스라는 식을 정확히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우리가 수치 대입법 사용해서 푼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모르니까 이 값을 통째로 영으로 날려줄 수 있는 x값을 찾아서 풀었었는데 얘는 이 값이 지금 영 될 수 있는 x값이 존재하나? 인수분해 했을 때 우리 x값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에프엑스식을 내가 직접 한번 세워볼 거야. 우리 좌변이 삼 차식이잖아. 그 우변도 똑같이 삼 차식 돼야 돼요. 그러면 이 차식에다가 우리가 일 차식을 더해야 좌변이랑 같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에프엑스식을 세워보면 삼 차식 돼야 돼. 근데 최고차항끼리 비교해봐. x제곱에 얼마를 곱해야 x세제곱 되냐면 x를 곱해야겠죠. 그 다음 상수항도 우리가 뭐 새로운 문자 c로 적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유추를 해서 바로 적어볼 수도 있거든? 잘 봐봐. 우리 좌변에 있는 상수는 플러스 이야. 그리고 여기 뒤에 플러스 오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여기 있는 뒤에 있는 상수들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삼이 돼야지 같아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좌변에 지금 플러스 이가 있죠. 그리고 우변에 지금 플러스 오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는 상수, 그러니까 전개했을 때 상수가 마이너스 삼이 되어야지 좌변이랑 같아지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에 얼마를 곱해야 되냐면 플러스 삼을 곱해야 상수인 마이너스 삼이랑 같아지겠죠. 그래서 에프엑스에 대한 식을 이렇게 세워준 다음에 대입을 시켜서 전개를 해보는 거지. 그래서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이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에프엑스 자리에 x 플러스 삼 우리가 식 세워준 거 대입시켜주고 이 값이 이엑스 플러스 오랑 같다고 해서 이 식을 좌변 우변 쭉 전개해서 우리가 직접 비교해주는 계수 비교법 사용해서 A랑 B의 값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등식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우리가 지금 우리 이 항등식에서 정해지지 않은 이런 미지의 계수들 있지. 이 계수들을 구하는 방법을 우리가 미정계수법이라고 했었어. 근데 여기에 크게 방법이 두 가지로 나뉘죠. 첫 번째는 계수비교법, 전개해서 내가 하나하나씩 확인해보는 방법. 두 번째는 수치대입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우리 잘 봐봐. 여기 있는 이 오차식 이거 전부 다 전개해서 직접 비교해 볼 수 있겠어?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수치대입법 사용해서 풀 거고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들 잘 살펴보세요. 에이 영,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쓰리부터 순서대로 플러스 에이 십까지 얘네가 지금 이 문자들의 개수인데 부호가 지금 번갈아서 나온단 말이야. 우리 얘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시키면 좌변에 우변 똑같이 숫자 넣어주니까 사 빼기 오 플러스 삼의 다섯 제곱은 에이 십 마이너스 에이 구 플러스 에이 팔 이렇게 쭉쭉 가다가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영이랑 같아지겠죠. 내가 구해야 되는 값들이랑 같아졌으니까 왼쪽에 있는 요 식 한번 계산해 보세요. 내가 주어진 이 삼 차식을 에프엑스라고 일단 바꿔서 적어보면 주어진 에프엑스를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사 엑스 플러스 구래요. 우리가 나머지 정리식을 사용해보면 그러면 얘는 지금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삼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어. 이때의 몫이 생길 거고 이때의 나머지가 사 엑스 플러스 구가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면 우리 qx 정확히 모르니까 x에 마이너스 삼 집어넣었을 때의 값이 우변에 우리 대입시킨 거랑 여기도 똑같이 마이너스 삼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구인 마이너스 삼이랑 같아지고 그 다음에 x에 이 넣어서 계산하면 팔 더하기 구인 십칠이랑 같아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한 값이 에프 삼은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십칠인데 a랑 b의 값을 구해야 돼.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x의 마삼과 이를 여기 에프엑스식에 대입을 시켜서 연립방정식의 형태로 세우면 a랑 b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항식 피엑스를 나머지 정리식 바로 적어볼게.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케이로 나눈 나머지, 그러니까 x에 k를 넣고 계산한 이 나머지와 그 다음에 x, P, 피엑스를 x 플러스 k로 나눈 나머지, 그러니까 얘는 p 마이너스 k, 얘네 나머지를 더한 값이 팔이랑 같아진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위에 있는 식에 직접 대입해서 계산을 한번 해볼게. K세제곱 더하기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k세제곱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이 팔과 같아졌어. 여기서 사라지는 값들이 존재하죠. 그러면 이 값은 이 케이제곱 플러스 이는 넘어가면 육이랑 같아지고 케이제곱은 삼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k 값을 직접 구해도 되긴 하는데 일단 여기까지 두고 다시 구하라고 하는 값을 살펴볼게. 피엑스를 이번에 엑스 마이너스 케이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물어봤어요. 일 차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당연히 나머지는 상수항일 거고, 그러면 얘는 우리가 qx 모르니까 x 자리에다가 케이제곱을 대입시켜야겠지? 그래서 나머지는 p, 케이제곱이 나머지인 r과 같아져. 근데 케이제곱이 아까 삼이라는 걸 구했으니까 답은 피삼이 r이랑 같아지겠죠. 그래서 주어진 피엑스식에 x에 삼 잘 대입시켜서 한번 풀어보세요. 자, 지금 다항식을, 두 다항식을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각각 이, 삼이래. 자, 그럼 알 수 있는 정보들 쭉 적어볼게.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이, 그 다음에 지 마이너스 일이 삼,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각각 일과 마이너스 이래요. 그러니까 에프 삼이 일이고 에프 에프삼이 일이고 지삼이 마이너스 이란 얘기지. 근데 이번엔 다항식 에프엑스, 지엑스를 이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이 이 차식을 일단 인수분해해서 바로 적어보고 얘로 나누면 당연히 몫이 생길 거고 이때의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표현했는데 우리가 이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일 차식의 형태가 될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 나머지 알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b인 거고 에이엑스 플러스 b를 구해봐야겠네. 우리 아까 구해둔 값들 있거든. 얘네를 좀 활용해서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일단 우리 큐엑스 몰라. 얘네 통째로 없앨 수 있는 x값이 마이너스 일 또는 삼이거든. 그래서 x에 마이너스 일부터 대입을 시켜보면 에프 마이너스 일, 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랑 같아지고 실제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이고요. f, 지 마이너스 일이 삼이니까 얘네를 곱하면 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x에 이번엔 삼을 대입시켜보면 에프삼 곱하기 지삼은 삼 에이 플러스 b랑 같아지고 이 값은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랑 같아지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육이랑 같아지고요. 그 다음 삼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랑 같아지기 때문에 얘네 연립방정식 풀면 a, b 값 구할 수 있고 나머지인 알엑스까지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위에 주어진 이 자료들을 가지고 일단 식을 좀 적어보면 에프엑스를 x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 그러니까 에프영이 지금 오란 얘기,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일이 사, 그 다음에 에프일이 팔이란 얘기고요. 우리가 이 에프엑스를 삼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 차식이 될 거예요. 그래서 x 곱하기 x 더하기 일, 엑스 마이너스 일, 큐엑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되고 여기에 숫자를 차례대로 하나씩 넣으면 에프영은 씨랑 같아지고 이 값은 오랑 같아질 거고요. 그 다음에 에프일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 값은 팔이랑 같아지고 에프 마이너스 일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씨랑 같아져서 사랑 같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을 잘 연립방정식 풀어보면 나머지 a랑 b의 값 구할 수 있고 이 나머지의 형태를 우리가 이 차식으로 적어볼 수 있겠지. 자, 다항식 에프엑스 플러스 삼을 자, 이거 식을 좀 잘 적어볼게.
다항식 fx 플러스 삼을 x 더하기 이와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팔이랑 같아진대. 그럼 일단 얘로 알 수 있는 값들을 좀 구해보면 일단 첫 번째 우리 qx 몰라요. 그래서 얘를 전체 통째로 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x값이 마이너스 이지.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에프 일은 실제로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육 플러스 팔이어서 이랑 같아지고, 그 다음에 x에 일을 대입시켜보면 에프 사는 일 넣었을 때 삼 더하기 팔이니까 십일이랑 같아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식을 다시 볼게. 에프엑스제곱을 이번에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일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상수항이 될 거고요. 우리 q-x 몰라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야 돼. 그러면 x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에프 사는 나머지인 r이랑 같아지죠. 우리 나머지 구하라고 했잖아. 근데 우리 아까 앞에서 구해둔 거 에프 사가 얼마야? 십일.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피엑스를 이 엑스 더하기 삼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몫이 qx 나머지가 이래요. 일단 여기까지 적어두고 두 번째 문장을 읽어보면 qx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사래. 그 말은 큐 삼이 사란 얘기예요. 이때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래. 그러면 우리 이 나머지는 피 삼, x에 삼 넣었을 때 나머지 아마 r이 나올 거야. 그러면 우린 피 삼의 값을 구해야 돼. 그럼 첫 번째 적어놓던 이 식을 한번 살펴보면 피 삼을 구하기 위해서 x에 삼을 대입시켜 보세요. 그러면 피 삼은 얘가 이, 삼, 육 더하기 삼이니까 구, 구 곱하기 큐 삼 마이너스 이랑 같아지고 큐 삼은 아까 위에 있는 문장에서 사라는 걸 우리가 구해놨으니까 구 곱하기 사 마이너스 이로 적어볼 수 있겠죠. 그래서 피 삼은 우리 답을 삼십사라고 적어볼 수 있습니다. 다항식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 x 플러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없단 얘기. 얘를 우리가 식을 간단하게 작성해보면 x에 마이너스 이 넣어볼 수 있죠. 에프 마이너스 삼이 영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식 x, f, x 플러스 일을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이때 몫이 있고 나누어 떨어진대요. 그러면 얘는 x에 이를 넣어볼 수 있고 f x에 이 넣으면 에프 삼은 영이라고 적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식 나와 있기 때문에 마삼이랑 삼을 x식에 넣으면, x에 넣으면 연립방정식 사용해서 a랑 b의 값 구할 수 있습니다. 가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에프 이의 값이 영이란 얘기고, 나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에프엑스의 인수라는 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어, 얘는 식으로 작성해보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러면 우리는 x자리에 x제곱 자리에 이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f 풀마 루트 이 값을 넣었을 때 이 값이 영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입을 시켜보면 에프 이는 십육 더하기 사 피 더하기 q 이 값이 영이랑 같아진다는 얘기고, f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사실 부호 상관없어요. 네 제곱 할 거기 때문에 네 제곱하면 x제곱의 제곱이니까 사 플러스 이 피 플러스 q는 영, 주어진 식을 연립방정식 해서 구할 수 있겠죠.